여러분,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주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. 이것이 정말 성령의 음성인가? 아니면 내 생각인가? 오늘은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기준은 성령의 음성은 언제나 성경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. 성령께서는 결코 성경 말씀과 모순되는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성령의 음성을 더 잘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성령의 음성이 예수님의 성품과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. 사랑, 평강, 겸손, 자비, 온유함과 같은 예수님의 성품이 담겨 있습니다. 반대로 조급하거나 두려움, 압박감을 주는 음성이라면 성령의 음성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. 세 번째는 성령의 음성은 마음 깊은 곳에 평강과 담대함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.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은 불안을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안정과 확신을 줍니다. 네 번째는 신뢰할 만한 신앙, 공동체나 영적 멘토를 통해 성령의 음성을 확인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종종 공동체의 지혜와 조언을 통해 그분의 뜻을 확인시켜 주십니다. 다섯 번째는 성령의 음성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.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내 마음을 두드리고 여러 상황과 말씀을 통해 일관되게 주어집니다. 여섯 번째는 성령의 음성은 반드시 선한 열매를 맺는다는 점입니다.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 삶에 사랑과 평화, 화해와 같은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납니다. 마지막으로 기도와 영적 민감성을 통해 성령의 음성을 구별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성령의 음성을 점점 더 명확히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. 성령의 음성을 구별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하지만 꾸준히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공동체와 함께 확인해 간다면 점점 더 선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통해 성령의 음성에 민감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. 회복선교회는 기독교대한성결교단에 속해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